우리가 쓰는 알파벳 시작 어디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수천 개 기호 필요했던 고대 문자 시대. 갑자기 20개 남짓 기호로 모든 말을 적는 방식 등장합니다. 바로 페니키아 문자입니다. 이 문자는 신과 왕 위한 기록 아니었습니다. 항구에서 계약 쓰고 물건 기록하려 만든 문자였습니다. 누구나 배울 수 있었고 누구나 쓸 수 있었습니다. 문자 권력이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이 단순한 문자, 그리스로 전해지고 모음 추가되며 알파벳 탄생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쓰는 글자까지 이어집니다. 그런데 정작 페니키아인 국가 흔적 거의 남지 않았습니다. 왜 문자는 세계 지배했는데 국가는 사라졌을까요? 이 짧은 질문 속에 인류 사고방식 바꾼 결정적 전환 숨어 있습니다. 본편 영상에서 페니키아 문자가 어떻게 인류 문명 흐름을 바꿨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본편 확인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다음 고대 문자 이야기에서도 뵙겠습니다.